데이트 중이었어. 밥 먹다가 갑자기 그 사람 폰에 전화가 오는 거야. 화면에 뜬 이름은 영희. 순간 멍했지. 근데 그 사람이 전화를 받더니 웃으면서 이러는 거야. 나 지금 여자친구랑 있으니까 나중에 얘기하자. 나? 왜 굳이 그걸 나 들으라는 듯 말하지? 한편으론 여자친구랑 있다고 말한 거에 아, 깔끔하게 정리했구나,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 생각했지. 근데 그날 밤 그 전 여친한테서 디엠이 왔어. 내용은 이랬어. 그 사람 아직도 내 폰에 전 남자친구라고 저장돼 있긴 해. 근데 나 그 번호 벌써 친구한테 넘겼거든. 어? 알고 보니 그 남자 내 친구랑 바람피고 있었던 거야. 그리고 그 친구가 그 전 여친이랑도 친한 사이였던 거. 결국 전 여친이 전화한 건 나한테 알려주려고 일부러. 그땐 몰랐어. 그 전 여친이 그날 내 편이었다는 걸.